저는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어쨌든 최종적인 목표는 전국대회 등에 참여하는 사람들과 좀 실력을 견줄 수 있을 정도가 되고 싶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 파크 골프로 딸 수 있는 자격증은 모두 가지고 있어요.
다시 해볼게요. 올리고, 꺾고, 치고, 벽 만들고, 꺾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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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네, 피니시. 체중 이동하시고, 예. 예. 쉽지 않죠?
쉽지 않네요.
임팩트 하는 순간부터 가버리면 공이 방향이 달라져요.
어, 힘드네요.
어.
또 다음 거 해주겠죠? 아, 맞다. 맞, 내가 질문해줘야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파크골프협회에서 홍보를 맡고 있는 권역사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협회 직원으로서 파크골프 대회나 뭐 자격검정이 있을 때 파크골프를 옆에서 보기만 했지 실제로 뭐 쳐보거나 이럴 생각은 안 해봤는데, 뭐 대회 때도 그렇고 사람들이, 선수들이 이 한타 한타에 열광하는 모습도 보고 이런 거를 보면서 파크골프의 매력이 어떻길래 나도 한번 쳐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깨동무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됐습니다.
파린이 성장기잖아요.
네.
그게 딱 끝나면 좀 기대하는 본인의 모습이 있으면은.
저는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어쨌든 최종적인 목표는 자격증을 따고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 저희 협회에서 주최하는 전국대회 등에 참여하는 사람들과 좀 실력을 견줄 수 있을 정도가 되고 싶다가 최종 목표입니다.
오늘 처음 배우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대단한 분을 모셔왔는데 누군지 예상해 보실래요?
네. 강사님 중에 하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목포시 파크골프협회에서 교육이사를 맡고 있는 강영미 강사입니다. 저는 대한파크골프협회에서 이사로 활동 중이고 어, 목포시 파크골프협회 교육이사로 열심히 하고 있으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 파크골프로 딸 수 있는 자격증은 모두 가지고 있어요. 문체부에서 주관해서 실시하고 있는 국가공인 생활스포츠 지도사라든가 노인 스포츠 지도사, 유소년 스포츠 지도사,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네 가지 다 가지고 있고요. 대한파크골프협회 저희 협회에서 운영 중인 일 급 지도자하고요. 그리고 강사 자격증과요, 심판 자격증까지 모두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 배울 그런 건 뭔가요?
초보자를 위한 파크골프 어드레스하고요, 간단한 스윙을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그럴까요?
<laughs>
네.
그러면 저 그립부터 좀 배워보고 싶은데 어떤 그립을 잡으면 좋을까요, 저는?
네. 혁이 씨 같은 경우는 체격 조건도 좋고 그러니까 가장 보편적인 오버래핑 그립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버래핑 그립.
네. 왼손 대각선으로 가볍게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스퀘어 그립으로.
대각선으로.
네.
엄지를 올리나요?
네, 엄지를 올리시고요.
네.
다음에 오른손은 왼손 검지 위에다 살포시 얹으면서, 예, 다시, 예, 스퀘어.
여기도 엄지 올리.
이게 오버래핑 그립이에요. 예, 이렇게 쭉 펴보세요.
오버래핑 그립.
네. 편안하세요? 불편하진 않으신지? 네.
네, 괜찮아요.
어, 이제 어드레스 자세에 들어갈게요. 그립을 해보셨으니까. 양발은 자기 어깨 넓이만큼. 네. 허리를 숙이시고 무릎은 살짝, 예, 구부리시고 시선은 공을 바라보셔야 돼요. 이럴 때 무릎이 너무 많이 구부러진다든가 머리가 너무 많이 숙이게 되면 자세가 정확한 방향으로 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스윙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할게요. 대부분 우리가 기초를 배울 때 스윙 크기를 네 단계로 구분해서 하거든요. 우리가 힘의 전달력이 매번 달라지면 거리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거리를 자기의 스윙 크기로 일관성 있게 하기 위해서 스윙 크기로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 사분의 일 스윙, 하프 스윙, 사분의 삼 스윙, 풀 스윙으로 하지만 나중에 초보를 탈출하면서 그때부터는 십 단계로 만들어 놓으면 돼요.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스윙 크기별로 나눠지는구나.
어, 우리가 예를 들면 사분의 일 스윙하고 기본은 네 가지로 하지만 단계 단계. 그러면 훨씬 더 정확한, 네, 거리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스윙은, 어, 기본적으로 사분의 일 스윙부터 이 그립의 위치가 무릎의 외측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게 사분의 일 스윙이에요. 여기 짧은 거리를 칠 때 필요한데요. 여기서 다시 제자리로 와주시고 그 다음에 테이크백으로 천천히 낮게, 그 다음에 백스윙, 그 다음에 네, 다음 다운스윙, 공이 맞는 임팩트, 그 다음에 팔로우 스루, 그 다음에 피니시. 네, 짧은 거리는 이 거리에서 스윙이 끝나요.
이게 백스윙만큼 나가면 되나요?
아니요, 백스윙보다 약간 더 팔로스루를 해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좀 더 길게.
좀 더 길게. 그래야 방향성이 좋아져요. 파크골프는 골프처럼 공을 띄우는 게 아니라 굴리는 거기 때문에 방향성이 첫 번째 좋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방향성을 좋게 하려면 팔로스루가 백스윙보다 길어야 돼요.
길어야 돼요?
네, 다시 한번 스윙의 육 단계인 테이크백, 음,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치고 팔로스루, 네, 길게 이렇게 쭉.
이렇게 다운스윙 치고 길게. 이 정도요?
네네.
네, 아주 좋아요.
이게 한 몇, 몇 미터 정도로 생각하면 될까요?
어, 사분의 스윙의 크기는 사람마다 체격 조건, 나이나 어떤 조건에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가 맞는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쳐봤을 때 내가 사분의 일 크기로 이십 미터를 보낸다 그러면 이십 미터를 가는 거고.
쳐봐야 아는 거군요.
예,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이제 하프 스윙을 하는데, 하프 스윙은 대부분 지금 이 스윙 크기가 네, 그립의 위치에 따라 달라져요. 이 조금 전에 사분의 일 스윙은 무릎 외측에 이십 센티미터였잖아요.
네.
이번에는 옆구리, 허리 높이까지, 예, 그렇죠.
옆구리.
여기까지 가는 거죠. 그 시선은 공을 바라보고, 예, 계속 바라보고 있는 거고요. 똑같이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스루, 피니시. 네, 그렇게 스윙이 자연스럽게 연결돼야 돼요.
이렇게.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허리 치고 길게.
네, 아주 좋네요.
네.
잘 따라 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바로바로.
그러면 하프스윙 다음은 사분의 삼인가요?
그 다음에 사분의 삼 스윙인데, 사분의 삼 스윙은 어깨 높이만큼 백스윙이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올라가려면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람에 따라 다른데, 그래서 코킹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서 코킹, 예, 예, 손목을 어깨 높이만큼 그립의 위치가, 예, 조금 더, 예, 각도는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요.
손목을 내리고
시선은 공을 보러, 바라보시고, 네, 그리고 다운스윙 하면서, 예, 임팩트 하고, 네, 팔로스루 하면서 피니시, 네, 더 어깨 높이만큼 올라가야죠.
반대도 똑같나요? 어깨만큼 더.
네, 그렇죠.
오, 다시 손목 꺾고
네, 코킹 들어가고, 네, 치고, 네.
치고 길게.
아유, 자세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초보라신데 너무 잘하시는데요?
저요? 많이 봐가지고 대회 때.
바로바로. 그래요? 많이 보신 게 도움이 되시는가 봐요.
그러니까요.
네네.
그 다음은 풀스윙인가요?
그 다음은 이제 풀스윙. 똑같이 하는데 어깨와 머리 사이.
그럼
네, 그 정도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시고.
이게 아까 어깨고
네. 항상 이럴 때는, 예, 왼팔을 좀 쭉 펴니다. 오른팔은 구부려도 되는데 왼팔은 펴시고 시선은 네, 공을 바라보시면 돼요.
공.
네.
어, 이건가요?
쉽지 않죠?
<laughs> 내리고 치고
이제 이 아웃스윙 내리고, 네, 네, 임팩트하고 하고 체중 이동은 이제 오른발에서 왼발로 이동하시면서 가볍게, 네, 발은 떨어져요.
똑같이 왼발로 이동해서
떨어지면서 여기서 벽이 있다는 느낌으로 클럽을 뒤로 넘기시면 돼요. 네.
어,
여기서 스웨이가 많이 돼서 좌우로 흔들리시면 안 되고 일자로. 네. 그리고 정면 이제 치고 나서 목표 방향을 바라보시면 돼요.
치고 나서
뒤로 넘기신다고 생각하시고요.
다시 해볼게요. 올리고 꺾고 치고 벽 만들고 꺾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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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네, 피니시. 체중 이동하시고, 예. 예. 쉽지 않죠?
쉽지 않네요.
다시 한번 우리가 사분의 일 스윙부터 한번 해볼까요?
사분의 일부터 오른쪽
무릎 외측 이십 센티미터 정도, 네, 하고 치고, 네, 쭉 뻗어주고, 팔로스루가 항상 백스윙보다 더 길게, 네, 이분의 일 스윙, 하프 스윙, 네, 네,
치고 좀 더 푸스윙 허리 치고 허리보다 높게.
네. 시선은 가능하면 head up하지 않고 공을 먼저, 예, 임팩트 하고 난 다음에 시선이 따라가셔야 돼.
계속 공인가요?
예. 임팩트 하는 순간부터 가버리면 공이 방향이 달라져요.
그 다음에 사분의 삼
네.
어깨만큼 오고 치고 여기도 어깨.
네. 네. 치고. 네. 체중 이동 되셨죠? 발, 예, 예, 오른발 떼어주고.
공, 공 보고
스윙이 커질수록 체중 이동이 되다 보니까 왼쪽으로 체중 이동이 되는 거 있는 거죠? 네.
오른쪽에서 왼쪽인 거죠.
네, 오른쪽에서 왼쪽. 다시 한번 이제 풀스윙 한번 해보겠습니다.
풀스윙 귀까지 올라가고
네.
치고
치고, 네, 피니시까지.
보고.
네.
맞나요?
네네.
<laughs> 어, 힘드네요.
아주 잘하셨어요. 어, 처음도 해본 자세라서 체중 이동이란가 몸 꼬임이 편하지는 않을 거예요.
네. 음.
근데 이걸 계속 하다 보면 이 자세가 자연스러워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스윙이 연결돼야 돼요. 이 육 단계가 하나로 이어져야 돼요. 그래서 리듬이 또 중요해요. 내 마음속으로 하나, 둘, 아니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리듬을 갖고 하셔야 연결성 있고 부드럽게 또 자연스럽게, 예, 스윙이 된답니다.
네, 오늘 어드레스랑 기본 스윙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저는 골프랑 비슷할 줄 알고 되게 골프처럼 치면 되겠지 생각했는데 또 파크 골프만의 다른 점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또 잘 배워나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강사님은 오늘 파크 골프 어린이, 파린이 가르쳐 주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아니 파린이라기에는 빨리 습득해서 제가 뿌듯한 것 같습니다. 금방 초보를 탈출해서 대표 선수로도 뛰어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대회 나가도 되나요?
네.
<laughs> 오늘 강사님과 함께 이제 파크골프 기본 자세와 기본 스윙, 어드레스를 배웠는데요. 앞으로 더 배우시고 싶으신 주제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네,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